안녕하세요. 신중앙 새마을금고 이사장 이대일입니다. 먼저 개관 25주년을 맞은 유락복지관 축하드립니다. 저는 신당 5동에 45년 동안 거주하면서 유락사회복지관이 개관할 때부터 지켜봤습니다. 그러나 제가 인연을 맺은 것은 백각축제위원장을 맡으면서 깊이 관계를 맺게 됐었는데, 나는 유락복지관에게 감사드리고 싶은 얘기는 유락복지관이 축제 때마다 우리 미래의 세대의 어린이들을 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아주 즐겁게 참여해서 뛰노는 모습과 어른들을 모시는 그런 프로그램이 다양히 전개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지금의 그 사랑이 계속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변함없이 희망과 행복을 전하는 공간이 되기를 바라면서 유락복지관 개관 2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